안녕하세요, 김나연입니다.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액괴를 소개해 볼 거예요. 잠시만요, 빨대 좀 놔주세요. 네, 여기 안에다가 액괴랑 소다랑 빨대랑 아이클레이를 넣어놨어요. 물풀은 사야 되고요. 이거 통은 엄마가 화장품 사시고 나서 나온 통이고요. 이 액괴는 저번에 소개했던 판타스틱 괴물이고요. 이게 제일 좋아요. 그리고 이건 소다, 소다, 이건 오늘 산 젤리 괴물, 풍선 젤리 괴물이에요. 풍선 젤리 괴물이 그 문구점 아줌마 말로는 어, 더 풍선이 일반 액괴도, 일반 젤리 액괴도 풍선이 부러지는데 이게 더 크게 더 잘 부러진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녹지도 않는데요. 제가 젤리 액괴 저번에 샀는데 녹아가지고 버렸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걸 추천해드립니다. 젤리 괴물, 풍선 젤리 괴물 액괴를 소개, 아니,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는 빨대, 아이클레이가 들어있어요. 아이클레이는 동생이 학교에서 쓰다가 남았다고 가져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주라 그랬어요. 이 빨대로 이제 풍선 젤리 액괴니까 풍선이 부러지는지 한번 봐보, 봐볼게요. 안에 기포가 생겨가지고 막 이렇게 주물르면 터지는 소리 나거든요. 풍선. 바람 빠지는 소리 그런 거 나거든요. 그래서 이상한 소리 난다고 좀 그러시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몰드는 잘 찍히는데 바로 없어져요. 젤리 액괴라서 젤리처럼 금방 사라지고요. 랩도 잘 되고, 근데 냄새가 이상해요. 좀 그냥 젤리 액괴는 뭐 소독약 냄새 나는데 이건 좀 포도, 포도 소독약? 코를 찌르는 냄새.
이거를 빨리 불 수 있는 팁을 알려드릴게요. 이건 많이, 많이 한 거니까 좀 깊숙이 빨대를 넣어주세요. 그런다고 너무 깊숙이 넣으시지 말고 삼분의 일 정도 넣어주세요. 그리고 조금 할 때는 조금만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바람 빠짐 구멍 없이 잘 넣고 불어주세요. 이게 금방 바람이 빠져요. 빨대로 구멍이 빠져, 바람이 빠져가지고. 이게 금방 막 바람 빠진다고 실망하시지 마시고 조금 하시고 조금만 뜯으시고 불어보세요. 터지면 다시 손으로 누르고 해주세요. 한 번에 했을 때 되는 분도 있는데 빨대를 뜯는데 점점 쪼그라들어요. 이게 풍선이 얇게 됐다가 터지면 손에 조금 묻거든요. 그래서 손에 묻으신다고 막 댓글로 손에 묻네 이렇게 막 욕 같은 거 올리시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이거 말고, 아 그리고 영상 오래 찍어서 죄송합니다. 이, 이거 문구점 후기는 제 출처니까 이거 사셔서 올릴 때 제 출처라고 말해주세요. 그리고 그 다음은 이거예요. 판타스틱 괴물. 이거는 제가 이 액괴, 이 파, 초록색 액괴는 다 물액괴로 만든 거고요. 이전 영상에 올렸던 것처럼 다 물액괴로 만든 거고, 분홍색 그 판타스틱 액괴는 조금만 물액괴로 만든 거라서 좀 조금 풍선이 안 부러지고 이건 부러질 거예요. 이거 빼고 와볼게요. 다 꺼냈습니다. 이거는 물을 아예 전체 다 섞은 거고 이거는 안 섞은 거고요. 이게요, 몰드가 진짜 좋아요. 이건 이렇게만 눌러도 몰드 진짜 잘 나오거든요. 근데 이거는 몰드가 안 돼요. 완전 꾹 눌러도 안 돼요. 몰드가.
그리고 랩이 이건 되잖아요. 이거는 <laughs> 안 돼요. 안 돼요, 이건. 물을 섞는 것을 추천해 드릴게요. 이건 제가 전 영상에도 올렸듯이 풍선 불어지는 액계거든요. 그래서 더 탱글탱글하고 랩도 되는 것 같아요. 풍선 불어보고 올게요. 네, 풍선 불었습니다. 이틀째 되니까 더 풍선이 탱글탱글해졌어요. 어제 영상 올렸거든요. 그 이거 만든 영상. 근데 이틀째 되니까 더 탱글탱글해지고 어제는 이렇게 하면 터졌는데 오늘은 잘 안 터지네요. 시간이 점점 지날수록 잘 안 터지나 봐요, 풍선이. 다시 한번 불어보고 오겠습니다. 네, 불어보고 왔는데요. 이건 작게 불어져서 터트릴게요. 터트리고 이 두 개, 으, 붙었다. 이 두 개로 불어봤어요. 탱글탱글해요. 손에 붙으셔서 터, 터질 수도 있거든요. 저는 손에 붙어서 자주 터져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제 출처 밝혀주시고 이 다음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그럼 안녕.